안녕하세요. 코니맘 콘콘입니다. 유아부터 어린이까지 모두 잘 먹을 수 있는 고기국수를 간편 유아식을 이용해 만들어 봤는데요. 간단하게 만들었음에도 영양까지 챙긴 유아식이라 만들어준 제 마음이 정말 뿌듯했어요. 만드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잘 보고 따라해주세요. 우선 냄비에 물을 끓이고 고명으로 사용한 야채나 오뎅을 끓는 물에 데쳐주세요. 그 뒤에 면을 삶아 그릇에 소복히 올려주면 준비가 거의 끝나가요. 삼 세부터 먹을 수 있는 아이배냇 꼬마 사골곰탕을 전자레인지에 일 분 삼십 초 정도 휘리릭 돌려주신 뒤 준비된 소면 위에 부어주시면 만들기 끝! 정말 쉽고 간단하게 고기국수를 만들 수 있어요. 너무 잘 먹는 우리 코니를 위한 간편 유아식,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그럼 이만 저는 물러갑니다.